누군가 박스 안의 여우 1tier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나는 망설이지 않고 당연 호마리우라고 말할 것이요. 키는 작지만 체감만큼은 최상급인 이 남자. 라인 브레이커였다면 만인의 one pick이었을 이 사나이. 볼컨, 공센, 드리블 모두 그 시절 로마리오의 향기가 듬뿍 난다. 골결 스탯은 말해 뭐하나. 작은 키에서 뿜어나오는 환상적인 속순. 역시나 균형 조절 또한 높디 높다. 스트라이커의 센스 부스터를 보유한 이 남자. 기술은 원패, 스펙, 투쟁심, 커브 컨트롤, 수온컨 추가를 추천한다.
이 남자 과연 쓸만할까?
바겨답지 않게 굉장히 부드러운 드리블 체감. 드리블하는 맛이 있다. 연계는 평범한 수준. 하지만 이 남자의 장점은 연계가 아니다. 수비수 둘을 바보로 만들어버리는 절구통 드리블. 균형 조절이 높아서 등지고 딱딱이 가능. 침투만 보면 이게 박스 안의 여우가 맞는지 의심스러운 수준. 그의 골결은 걱정이 하나도 안 된다. 이건 박스 안의 호랑이가 아닌가. 이거 어케 막냐? 체감이 진짜 미쳐 돌아간다.
상대 수비수들 어지러워 죽는 모습.
박스 안에서 호마리오가 공을 잡는다면 골. 그가 치고 달리면 골. 이 남자를 막는 방법은 단 하나. 백태클 갈겨버리기.
패널이야 이놈아.
사냥감을 노리는 여우마냥 살금살금. 사냥 실패. 이 남자 치달만 있는 게 아니다. 내가 브라질리언이야 이놈들아. 데라질리언 골.
그래서 뽑을만 한가요? 참고로 호마리우를 빅타임 때부터 굉장히 애용해오던 1인으로서 아무리 사람들이 박여를 선호하지 않는다 해도 호마리우만큼은 극 추천하고 싶다. 다른 박여들과는 다르게 부드럽고 빠릿빠릿한 오온 같은 체감에 몸싸움도 준수하고 드리블도 맛깔난 이 선수를 안 쓸 이유는 제공권 하나밖에 없다. 본인이 바르셀로나 버전 호마리우가 있다 혹은 아무리 그래도 박여는 죽어도 안 쓴다 하시는 분들, 호마리우 같은 선수에게 제공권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제발 패스하시고 드리블 쫀득하게 가능하고 골결 뒤지는 톱이 필요하고 작고 단단하고 빠릿한 체감을 선호한다면 제발 뽑으십시오.